안녕하십니까. sincera 방송입니다. 오늘은 히브리 문자가 인류 역사에 미친 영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Patterns of Evidence, The Moses Controversy라는 다큐멘터리를 참조하였으며 독자분들도 구매하여 시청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BC 150년경 역사가 Eupolemus는 세계 최초 알파벳의 전달 경로가 유대인, 페니키아인, 그리스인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유대인에게 주어진 알파벳은 페니키아, 그리스를 거쳐 유럽, 미국 등 전세계로 퍼지며 역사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히브리 알파벳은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를 탈출한 후 이집트에서 자취를 감추고 이후 가나안 지방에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고대 알파벳은 Proto-Canaanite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 이스라엘과 교류가 있었던 레바논, 즉 페니키아 지방에서도 이 알파벳을 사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페니키아 지방의 가장 오래된 알파벳 inscription이 BC 10세기 아히람 왕의 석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왕이 솔로몬과의 무역을 활발하게 추진한 성경의 히람 왕입니다. 솔로몬 왕은 예루살렘의 성전을 지으면서 페니키아의 히람 왕을 통해 레바논 삼나무를 수입하고 공예 장인들의 도움을 요청하였습니다. 인류 최초의 알파벳을 발견한 이집트 고고학의 아버지 플린더스 페트리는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페니키아인들의 알파벳보다 약 500년 먼저 기록된 인류 최초의 알파벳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를 탈출하면서 알파벳 기록 시스템을 가지지 않았다는 가정은 잘못된 것이 되고 말았다. 또한 이집트 학자 앨런 가디너는 이 알파벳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그렇게 단순하고 완벽하게 언어를 문자로 기록하게 된 것은 어떤 한 천재의 자발적인 노력에서 잉태되어진 것이 아니다. 성경은 기록자들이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쓴 책으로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선물로 주신 책입니다. 그런데 만약 알파벳이 없었다면 성경도 없었을 것입니다. 인류가 이룩한 찬란한 문화도 없었을 것입니다. 이 혁신적이면서도 천재적인 알파벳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에게 주신 또 다른 선물인 것입니다. 이 선물은 특정 시대의 특정 민족 이스라엘에게 주어졌는데 선물의 목적은 시내산에서 발생한 하나님과 인간 사이 커뮤니케이션을 문자로 기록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손으로 두 개의 태블릿에 인류 최초의 히브리 알파벳을 사용하여 십계명을 쓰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세상의 창조부터 시작하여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법도를 히브리 알파벳으로 기록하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